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코로나 이후 우리 산업이 세계 시장을 선점할 수 있도록 주도 면밀한 전략을 준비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성 장관은 산업연구원과 LG경제연구원 등 공공민간 연구기관장들과 가진 간담회에서 이같이 말하며 코로나 시대의 산업 정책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성 장관은 현재 우리나라는 코로나와 탄소 중립, 바이든 당선이라는 3대 현안을 가지고 있다며 이를 위한 3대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3대 전략은 친환경화와 디지털화의 흐름을 반영해 산업 구조를 혁신하고 한국판 뉴딜과 빅3 신산업을 통해 산업 활력을 회복하는 한편 연대와 협력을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날 연구기관들 역시 3대 전략별 정책과제를 제안했으며 특히 민간 연구소들의 경우 친환경을 키워드로 환경보호주의에 대응하고 친환경 산업 로드맵을 수립하자고 건의했습니다.